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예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사람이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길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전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나라. 주 예수 빛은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1장 12절부터 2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오늘 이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귀한 하루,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고 의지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이해되지 않는 상황들 속에서도 감사케 하시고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아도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눈으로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오늘 하루를 온전히 맡겨드리오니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하늘의 영광, 땅에는 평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은 기쁨의 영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교회력으로 세 번째 대림절을 지나 이제 네 번째 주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림절이라 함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이후에 다시 오시겠다고 말씀하신 그 이후의 오심까지, 이것을 초림과 재림이라고 하는데요. 이 두 가지의 오심에 대해서 깊이 묵상하며 그 어느 때보다 예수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림과 성탄의 가장 중심이 되는 중요한 우리의 고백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의 진정한 왕이시라는 고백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내 삶의 왕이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인 것이에요. 복음서를 보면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셨을 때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묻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왕이 되신다는 이 신앙 고백은요, 정말 중요한 주제이고 근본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의 왕 되심을 고백하는 사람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반면에, 예수님께서 나의 왕 되심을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은요, 끊임없이 흔들리면서 살아갈 것이기 때문이죠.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하나님은요, 창조주 하나님이시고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을 자기의 왕으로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그 믿음의 반석이 정말 얼마나 든든하겠습니까? 만일 우리의 신앙이 쉽게 흔들리고 우리가 매사 불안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 다른 것을 왕으로 삼으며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것을 신학적으로요, 기독론이라고 하는데요. 기독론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신학 이론이에요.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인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이십니까? 이미 이러한 대답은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베드로와의 대화 가운데 분명하게 계시하셨죠. 예수님께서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의 대답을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바요나 시몬아, 네가 참 복이 있다. 그 대답을 네가 하게 된 것은 네 스스로 한 게 아니라 성령께서 주신 감동 가운데 내가 한 하늘의 언어다. 그리고 그의 믿음의 고백 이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러분, 이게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가 하면 예수님을 자신의 삶의 구주, 나의 삶의 왕으로 삼는 자에게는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전능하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관자가 되시기 때문이죠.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나의 왕으로 삼는 그리스도인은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때로 육신이 연약하여 우리가 흔들린다 하더라도 반드시 그 흔들림 가운데서도요, 꽃을 피워내고요, 열매를 맺기 마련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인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에요. 투옥 중인 사도 바울이 복음의 일에 아주 물심양면으로 동참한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인 것이죠. 이 문체를 보면 더할 나위 없이 따뜻하고 포근해 보입니다. 투옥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의 언어에 실린 감정은요, 어떤 절망이나 낙담이 보이지가 않아요. 부족함에 대한 불평과 원망도 없어 보입니다. 오직 주 안에서 자족함이란 어떤 것인지, 이 자족함으로 말미암아 흘러넘치는 기쁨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다고 할 수가 있죠. 이것은 사도 바울이 가졌던 그의 믿음의 반석이요 기독론 때문인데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그에게 있었기 때문이죠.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예수님은요, 하나님의 본체로서 창조되지 않은, 곧 하나님과 동등한 존재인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그런 가장 높은 위치에 계신 예수님께서 피조세계로 들어와 피조물과 같이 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인류를 위해 행하시는 예수님의 이 자발적인 자기 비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인데요, 그것이 곧 하나님의 적극적인 체험으로 가득 채워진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땅의 모든 권세를 아들 예수님께 주시며 그 앞에 모두 무릎 꿇게 하시고 모든 만물의 주가 되게 하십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죠. 이러한 예수님의 낮아지심과 하나님의 높이심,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 자신의 삶에 녹아 있었던 이 신앙 고백이었던 것이에요. 때문에 사도 바울은 예수님처럼 철저하게 자신을 비우는 일에 헌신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삶에서 그가 경험했던 것은 언제나 한결같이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고백했던 그것이 바로 사도 바울의 자족함의 원천이었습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그분의 크신 섭리와 헤아릴 수 없는 구원의 경륜으로 자신의 삶을 인도할 것이라는 분명한 확신이 그의 영혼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때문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할렐루야. 투옥 중임에도 오히려 절망하지 않고 감옥 밖에 있는 빌립보 성도들을 위로하며 그들을 격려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요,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삶의 왕이고 그분께서 감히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크신 섭리와 선한 성품으로 가장 좋은 길로 이끌 것임을 사도 바울이 분명히 믿었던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는 상황에 따라 일희일비하는 신앙이 아니라 높은 산이나 거친 들이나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 내가 왕으로 삼은 예수님과 함께하는 곳이 바로 하늘나라임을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의 몇 구절을 한번 읽어보면 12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이에요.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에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자신의 매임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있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빌립보서 서두에서 기록한 바와 같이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날까지 그것을 반드시 이룰 것임을 믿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신의 죽음까지도 유익한 것이라고 하나의 밀알의 그 고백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또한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런 고백을 담아낼 수 있었기에 그의 신앙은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송의 삶으로 이어졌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는 찬송이 더 많이 담겨 있습니까? 아니면 탄식이 더 많이 담겨 있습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요, 오늘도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며 우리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시는 선한 목자이심을 여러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런 고백을 담아내며 살아간다면 우리 또한 사도 바울처럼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않고 오히려 그 가운데서도 감사와 기쁨의 삶, 찬송하는 삶을 써내려갈 수가 있는 것이죠. 바라기는 오늘 하루 그 예수님께서 바로 내 삶의 왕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이런 고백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모든 두려움이 변하여 기도가 되고 전날의 한숨이 변하여 우리의 찬송으로 이어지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